드라마 엄마친구아들 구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석류는 전남친이 찾아와 다시 프로포즈하는 상황에 승효에게 아직 전남친에게 마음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승효가 고백을 한 상황에 승효에게 전혀 마음이 없다는 식으로 석류가 갑자기 승효에게 선을 긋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결국 석류는 자신이 위암 때문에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 모르니 자신이 죽었을 때 승효가 얼마나 큰 상처를 받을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승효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좋아하지 않는다는 식으로 말하면서 승효가 최대한 자신을 좋아하지 않게 만들려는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엔딩 장면에서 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석류의 진단서를 승효가 전부 보게 되는 상황들이 이어지게 되었고, 진단서를 통해서 석류는 위암이라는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이제 비밀들이 밝혀지게 되었다는 것은 오히려 승효에게는 석류에게 어떠한 문제들이 있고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석류의 아버지가 일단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아버지를 통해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도와주고 치료비까지 전부 공짜로 진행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줄 것 같네요. 그래서 십 화부터는 이제 모든 게 밝혀지게 되었으니 본격적으로 승효 아버지를 통해 항암 치료를 받게 되는 석류와 승효는 옆에서 계속 간절히 석류가 완치될 수 있기를 응원하며 석류의 암이 하루빨리 치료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랄 것 같네요. 이렇게 저는 승효가 석류의 백신 같은 역할이 되어줄 것이라 보고 이제 둘은 제발 서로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질 말아 주길 바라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